큐닉스 FHD HDR QX 이사일지 REAL 백 게이밍 모니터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. FHD 해상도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로 선명하고 깔끔한 화질을 제공하며 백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HDR 기능으로 밝고 어두운 부분의 표현력이 뛰어나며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깊이감 있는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고 모던하여 어떤 데스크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도 간편하고 틸트 조절이 가능해 최적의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에 감탄하며 입문용 게이밍 모니터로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